우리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음식을 먹는다는 거하고 말을 한다는 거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제가 뭐 여기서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충분히 공감을 하실 것 같습니다. 한데 이 두경부라고 하는 게 음식을 먹고 또 말을 하는 거에 있어서 아주 필수적인 그런 조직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치료 과정에서 또는 치료 이후에 음식을 먹는 또는 말을 하는 데 있어서 장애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음식 먹는 거 또 이제 말을 하는 데 이제 장애가 생기신 분들 어떻게 진단 치료를 하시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시간이 20분으로 제한이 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음식을 먹는 연하장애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연하라고 하는 거는 이제 한자말입니다. 그냥 쉽게 이야기해서 이제 음식을 삼키는 거를 연하라고 하는데, 음식이 입으로 들어와서 인두, 식도를 거쳐가지고 위장까지 가는 그 과정을 연하라고 얘기를 하고요. 거기 이상이 있는 것들 연하장애 또는 삼킴장애, 연하곤란, 삼킴곤란 등등의 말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이 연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첫 번째는 사람은 이제 먹어야지 사는 거니까 영양분을 섭취를 한다는 아주 기본적인 그런 중요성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 음식물들이 이제 지나가는 길이 우리가 호흡을 할 때 공기가 지나가는 길과 굉장히 많이 겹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식을 잘 못 삼키면은 그게 기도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아주 좋지 않은 경우에는 질식이 되어서 응급상황까지 가시기도 하고, 아니면은 폐렴이 생겨가지고 오랫동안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해서 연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세 번째로는 이 식사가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오래간만에 만나서 이제 술을 한잔 하자든지 아니면 저녁 식사 한번 하자든지 하는 이제 이게 사회생활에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기능이 떨어져 있으면은 사회생활하는 이제 굉장히 지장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래서 한마디로 삶의 질을 굉장히 떨어뜨릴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가 연하 기능에서 문제가 있을 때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연하장애가 생길 수 있는 원인을 크게 나누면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신경계통의 문제. 그러니까 흔한 것들은 뇌졸중, 중풍 앓으신 분들, 또는 교통사고로 인해서 이제 뇌 손상이 있으신 분들. <clears throat> 또는 파킨슨이라든지 뇌성마비 이런 분들이 또 흔하시죠. 두 번째로는 이제 신경계통이 아닌 문제들, 오늘 말씀드릴 두경부암이라든지 근육병, 또 치매 환자분들도 연하장애가 많으시죠. 이런 여러 이제 원인들이 있고, 그 중에서 두경부암은 연하장애가 굉장히 흔한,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흔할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이죠. 앞 강의에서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두경부암이 전체 암 중에서 6번째로 흔한 암이라고 알려져 있고, 그분들 중에서 절반 이상이 연하장애가 동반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위치에 암이 생기느냐, 어떤 치료를 했느냐 등등에 따라 가지고 차이가 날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연하장애를 진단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쭉 나열을 했지만은 이거 외에도 굉장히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많이 쓰는, 흔히 쓰는 방법은 비디오 투시 연하 검사라고 하는 거고, 여기 이제 아마 검사를 하셨던 분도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마 여기 수술을 하셨던 분들은 대부분 다 검사를 하셨을 것 같습니다. 이 방법이 굉장히 정확하고 많은 정보를 저희들한테 지금 얻을 수가 있는데, 실제 하는 것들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투시 검사실에서 음식물에 조영제라고 하는 이제 약품을 섞어가지고 엑스레이에서 잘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음식물들을 준비를 해서 저희들 5가지 음식을 쓰는데, 여러 가지 음식물들을 쓰고 또 자세를 달리해서 여러 가지 동작을 취해서 어떤 음식물들이 가장 안전하고 어떤 음식물들이 가장 위험한지, 또 어떻게 자세를 취해서 드시는 것이 좋은지 등등을 알 수 있는 방법이고, 촬영한 것들을 분석실에서 아주 자세하게 상세하게 분석을 해서 환자에게 어떤 치료를 할 건지를 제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검사를 이제 보여드리면은요, 이게 아무 문제가 없으신 정상인에 대한 소견입니다. 음식이 이렇게 잘 내려가죠. 여기가 식도 쪽이고 앞쪽이 기도 쪽입니다. 이런 게 이제 정상 소견인데 반해서 경구개암 이제 우리 입천장 쪽에 암이 있으셔가지고 수술을 하셨던 분입니다. 보면 좀 공간이 이렇게 비어 있지요. 그래서 음식을 삼키시려고 하는데 잘 넘어가지를 못하시고, 다시 음식을 드리게 되는데요. 삼키시려고 아주 어렵게 노력을 하시는데 잘 넘어가지를 않습니다. 겨우 조금씩 그냥 흘러가는 정도. 이제 안타까운 그런 지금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또 다른 환자분이신데, 이분은 수술을 받고 나서 음식을 잘 삼킨다고 하시는데 자꾸 좀 열이 나고 그래서 고생하셨던 분입니다. 보시면은 앞쪽으로 이렇게 기도로 음식이 이렇게 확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정상이 되면은 이렇게 기도로 음식이 들어가면은 기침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 감각 기능까지도 떨어지셔가지고 음식이 실제로 기도로 들어가는데도 본인이 느끼지를 못하시는 거죠. 그래서 뭐 음식은 잘 삼킨다고 하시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위험하신 상태입니다. 다음에는 이제 주로는 이제 수술이라든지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등등을 하고 나서 문제가 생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저희들 조사를 해보면은 수술 같은 치료를 받기 전에도 이상이 있으신 분들이 꽤 있으십니다. 이 환자분은 수술 전에 저희들 검사를 하셔서 본 건데, 보시면은 이 기도 쪽으로 음식이 들어가고 있죠. 아무런 아직 치료를 하지 않으셨는데 삼키는 기능이 있으셔가지고 기도로 음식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치료 받으신 분들은 대개들 겪으셨겠지만은 수술 전에 먼저 검사를 합니다. 검사를 해서 상태가 어떠신지를 보고, 수술 이후에 대부분은 연하장애가 있으시니까 수술 전과 비교해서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를 봐서 치료 방침을 결정하는 게 원칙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진단하는 걸 보셨고요. 그러면 이제 실제로 연하장애가 있다는 게 진단이 되었을 때 치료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세분을 해보자면 첫 번째로는 환자분이 식사를 구강으로 하셔도 될지 아니면은 다른 방법을 택해야 될지를 결정을 해야 되고, 세 번째로는 이분이 연하재활 치료가 필요한지, 필요하다면 어떤 치료 방법을 택해야 될 건지 등등을 저희들이 결정을 하게 되겠고, 그 결정은 조금 전에 보셨던 연하 조영 검사를 통해 가지고 되게 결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구강으로 식사를 하시는 게 물론 제일 좋죠. 여러 가지 면에서 가장 좋은데, 부득이하게 구강으로 식사를 할 수 없을 때는 다른 방법을 택해야 됩니다. 가장 많이 쓰는 게 우리가 이제 흔히 콧줄이라 얘기하는 비위관이죠. 코를 통해 가지고 위장에 튜브를 집어넣어서 식사를 공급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비위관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뱃줄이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위루관이라고 얘기하는 이 방법을 쓰기도 하는데, 이거는 이 비위관을 오랫동안 가지고 있으면은 여러 가지 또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위역류가 생길 수가 있고, 무엇보다 이제 코에 이렇게 튜브가 있으니까 환자분이 굉장히 불편하시죠. 이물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렇게 튜브로 식사를 하셔야 될 때는 이 뱃줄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 방법 또는 이제 뭐 혈관으로 주사를 해서 공급하는 방법도 있고 한데, 각각 방법들이 다 좀 문제가 있습니다. 해보신 분들도 있으셨고 하겠지만은, 무엇보다도 이제 이 콧줄은 너무 불편합니다. 코에 이제 튜브가 있으니까 또 음식물들이 꺾이기도 하고 또 침도 많이 분비가 되고 역류도 생기고, 이 뱃줄은 또 뱃줄대로 시술할 때 좀 문제점들이 생길 수가 있고, 그래서 이 두 가지 다 좀 문제점이 있어서 그 대안으로 저희 과에서 한 10년 전 정도부터 하고 있는 흔히들 그냥 입줄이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입에다가 짧은 튜브를 집어넣어 가지고 식사를 하시고, 되게 식사 시간 한 30분 되겠죠. 식사가 끝나면 이제 튜브를 빼는 겁니다. 그래서 생활을 그대로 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시다가 식사하실 때만 튜브를 집어넣어 가지고 식사를 하시고 빼는. 그래서 훨씬 더 이제 편하시고 또 다른 측면에서 합병증을 좀 줄일 수가 있겠죠. 콧줄 같은 것들이 있어서 생기는. 그리고 연하 기능에도 좀 도움이 된다는 보고가 있어서 가능하면은 이 구강식도관 식이법을 시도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거 식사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식사 끝나면 이제 줄을 빼서 일반 일상생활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다음에 이제 재활치료 방법인데, 재활치료 방법은 크게 보상기법, 재활치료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먼저 보상기법이라 하는 거는 식사 자세라든지 아니면 음식물의 종류, 점도 또는 양 이런 것들을 좀 조절해 가지고 환자분들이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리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세를 보시면은 고개를 앞으로 숙인다든지 아니면 뒤로 젖힌다든지, 앞으로 숙이는 자세는 주로 물 종류, 액상식이들이 사례가 잘 들리니까 흡인을 막기 위해서 앞으로 좀 숙이는 방법을 쓰기도 하고요. 그에 반해서 조금 전에 이제 입천장 수술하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혀를 이렇게 절제를 하신 분들은 음식물들을 목으로 이렇게 넘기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음식물을 뒤로 이렇게 목을 젖히시면은 목으로 이렇게 넘길 수가 있을 테니까 그런 방법을 택하는 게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고개를 한쪽으로 기울인다든지 돌린다든지 이런 방법은 한쪽 절제를 했을 때, 한쪽에 문제가 있을 때 이런 방법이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연하검사를 할 때 저희들이 먼저 확인을 해보고 도움이 된다면 이 자세들을 연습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점도가 중요한데, 일반적으로는 그 점도가 낮은, 그러니까 물 종류, 또 음식물들이 기도흡인 사례가 잘 일어납니다. 그건 막 경험들을 많이 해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은, 그에 반해서 딱딱한 그런 이제 고형 음식물들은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러니까 씹는 게 어렵겠죠. 그래서 뭐 혀라든지 아니면 턱이라든지 이런 수술을 하신 분들은 씹는 저작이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좀 힘드시고, 또 그 액체 물질들은 기도로 들어가면은 그나마 좀 덜 위험한데, 이 고체 물질들은 기도로 잘못 들어가면 아주 크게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질식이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좀 위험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농도가 중요한데, 농도를 너무 이렇게 높여놓으면은 변비가 잘 생길 수가 있고요. 또 역류 같은 것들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충분히 잘 고려를 해가지고 저희들이 음식 종류들을 택해서 권해드리게 되겠습니다. 저희 치료실에서 주로 이제 사용을 하는 여러 가지 음식물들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시도를 해서 환자분들이 이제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식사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을 택해드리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재활 치료 방법인데, 그러니까 연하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을 대상으로 감각이 떨어지신 분들은 감각을 좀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쓰고요. 주로 이제 자극하는 방법들을 쓰는데, 두 번째로는 자꾸 사례가 들리신 분들, 기도로 음식이 자꾸 들어가시는 분들은 기도 흡인을 방지할 수 있는 치료 방법들을 적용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또 많으신 분들이 음식 삼키고 나서 목이 자꾸 이렇게 걸린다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사용을 해보면은 여러 논문을 통해 가지고 연하 기능이 많이 개선이 되더라라는 보고들이 있었습니다. 또 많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전기 자극 치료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주로 이제 수술하셨다든지 아니면 방사선 치료, 항암요법을 해가지고 근육이 좀 약해져 있다든지 신경마비가 있다든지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전기 자극을 줘가지고 운동을 시키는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근육을 좀 강화시키고 기능을 개선시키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치료 효과는 많은 논문을 통해서 이제 검증이 되었었는데, 두 번째 적혀 있는 것은 저희 과에서 이비인후과랑 같이 공동으로 이제 진행을 했던 연구인데, 그 대조군에 비해 가지고 연하 기능이 좋아지더라라는 보고를 한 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뭐 짧은 시간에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이 연하에 대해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검색창에다가 대한연하장애학회를 이제 검색을 하시면은 저희 학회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내용에서 여러 가지 이제 정보들을 많이 얻을 수가 있으실 것 같고, 만약에 이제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거기에 질문 올려주시면은 학회에서 답을 해드릴 겁니다. 다음에 언어장애입니다. 언어장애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주로 이제 실어증이나 언어실행증 이런 것들은 뇌에 이상이 있으신 분들, 뇌졸중, 뇌중풍 또는 교통사고로 이제 뇌 손상이 있다든지 파킨슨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이 주로 일어나는 거고, 두경부암 환자분들에 있어서는 주로 일어나는 게 이제 음성의 문제 또는 발음 문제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 되겠죠. 기존에 이제 여러 보고를 보시면은 두경부암 환자에서 음성이나 발음 쪽의 문제가 굉장히 흔하다는 많은 논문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방사선 치료를 받으신 분들 대상으로 보니까 한 80%에서 음성의 변화가 있더라 라는 보고도 있었고, 방사선 치료받고 약물 치료를 받으신 후두암 환자분들 중에서 한 70% 정도에서 음성장애가 있더라라는 보고도 있었고요. 성대암으로 이제 방사선 치료를 받으신 분들 대상으로 해봤더니만 여기는 90% 정도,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성대가 이제 이상이 있으시니까 당연하겠지만 음성장애가 있더라 라는 보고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발성을 좀 호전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여러 가지를 쓸 수가 있는데, 자세를 잡기라든지 스트레칭 운동, 호흡 훈련, 발성 훈련, 또 조금 전에 이제 남순열 교수님께서 강의를 하셨는데 그 후두 절제를 했을 때 발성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제 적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성 치료 기법은 크게 나누면은 직접 이제 운동을 한다든지 자극을 준다든지 해서 치료를 할 수 있는 직접 치료법이 있고, 주로 환자분들 교육을 통해 가지고 할 수 있는 간접 치료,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몇 가지 운동하시는 이제 방법을 보여드리면은 목 근육들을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마사지를 하고, 또 운동을 해가지고 근력을 키우는 운동들을 하시게 되겠고요. 성대 내전 연습이라 하는 거는 그 의자에 이제 앉으셔가지고 밑에 잡고서 당겨주면서, 그러니까 숨을 멈춘 상태에서 배에 힘을 주고 해서 힘을 주는 연습, 또는 누우셔서도 할 수 있습니다. 누우셔가지고 고개를 앞으로 들고서 그러니까 숨을 참은 상태에서 유지를 하시면 됩니다. 대개 한 30초 정도 유지를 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해도 성대 연습이 충분히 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다음에 이제 수술 부위 등등의 이제 볼 마사지 같은 것들을 이렇게 그러니까 그건 본인이 직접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입안에다가 이제 집어넣어 가지고 마사지를 하는 방법을 쓰기도 하고요. 혀 운동은 본인이 직접 이렇게 혀를 움직이면서 최대한 움직일 수 있는 범위까지 해주시고, 또 직접 하시든지 아니면은 보호자분이 거즈를 이렇게 감싸가지고 당겨주고 옆으로 밀어주고 하는 운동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다 혀 운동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앞에 남 교수님 강의에서 잠깐 나왔었는데, 성대 건강을 위해서 이제 피해야 될 것들은 카페인이 들어가 있는 이제 음료라든지 술, 담배 이런 것들이 좋지가 않죠. 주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성대 쪽에 건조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성대 기능을 떨어뜨릴 수가 있는 것들이라서 피하셔야 되고, 또 이제 약물들 중에서 부득이하게 지금 드시는 것들이 어쩔 수가 없지만은 고혈압 약이라든지 이뇨제, 우울증 약 이런 것들은 또 성대에 그렇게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지 여부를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고, 환경에서도 물을 좀 자주 마시고 가습기를 사용을 해서 수분이 충분히 공급이 돼야 될 것 같고, 휴식을 하시고 충분한 수면을 하시고, 또 소음이 있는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말을 이제 크게 할 수밖에 없고 하니까 성대에 무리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소음 조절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마지막 슬라이드가 되겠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뭐 연하 기능이라든지 또 언어 기능에 이상이 있을 때 치료들을 저희들이 적용을 하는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들은 크게 나눠가지고 또 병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 종양이라든지 치료의 방법, 신경 상태, 연령, 재활 치료 종류가 있고, 환자분이나 이제 보호자분이 해주셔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신체 능력이라든지 또 뭐 성격이나 지적 능력, 또 이제 주위에서 얼마나 잘 도와주시고 지지를 해주시는지 이런 것들이 치료 성과에 크게 영향을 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의사 또는 뭐 치료사 한 사람이 해야 될 치료는 아니고 환자분들, 보호자분들이 모두 다 참여를 하셔가지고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야지 치료 효과가 좋은 그런 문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쪼록 지금 치료 받으신 분도 있고 또 이제 보호자분도 있고 어르신 같은데 모든 분들이 좀 빨리 또 완전하게 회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